인천 네스트 호텔로
너무 재밌겠습니다.
고고싱! 원래 mountain view였는데 ocean view로 업그레이드!
하나, 둘, 셋.
와. 안녕 여러분. 지금 오빠 기다리는 중입니다. 근데 오늘 호캉스 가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이거 어떡해? 그래도 맛있게 먹자. 그래도 국수니까. 어, 개맛있겠다. 조금 전쟁통에, 전쟁통에 돌아다니는 발 아니죠?
여러분, 콥스 샌들은 사지 맙시다.
저희는 이제 어딜 가나요?
저희는 인천공항역으로 갑니다.
아니, 그거 말고.
뭐야?
<laughs> 어디로 가냐고, 총 목적지.
저희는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인천 네스트 호텔로 갑니다.
네, 맞습니다. 기대되나요?
너무 좋겠죠?
너무 기대돼요.
부럽죠? 너무 부럽죠?
너무 부럽죠?
킹받죠?
아니, 그거 <laughs> 왜 놀려? <laughs> 인천 네스트 호텔로
너무 재밌겠습니다.
고고싱!
아, 이것도 저만 아는 꿀팁인데 당일 날씨를 보려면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설명해줘.
초단기 강수 예측을 검색하셔서 두 번째 태그를 들어가면 이렇게 지금 빨간색이 비구름이 많은 거고 파란색으로 갈수록 강수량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시간대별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너무 신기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인천을 가는데 저희가 일곱 시쯤에 수영장을 갈 건데 일곱 시쯤에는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일곱 시에는 비가 안 온다. 오, 안 온다, 안 온다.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했습니다. <laughs>
안 하죠?
아니, 방금까지 폭풍우가 쳤는데 딱 키니까 또 안, 안 하네.
그러게.
지금 오빠는 여기 게이트로 셔틀버스가 언제 오는지 확인을 하러 갔고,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여행룩 오오티디.
어어디디.
아, 비가
Let's get it. 아, 두렵다. 저
또 가야 된다.
비를 뚫고 이동해야 돼. 이거 맞아? 이거 와.
왜 이렇게 걸어야 나 이거 찍으려나?
와!
일로 와봐. 저희는 체크인 대기 중입니다.
앞에 열 팀 남았습니다.
저희는 체크인 대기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안녕하세요. 장인화요.
성함 예약이 조금 많이 되어 있으셔가지고 그냥 바다 쪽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어, 네, 좋아요.
네, 좋아요.
그렇게 도와드릴게요.
따라라라따. <laughs> 아, 요즘 이거 아니래. 따라라라따 아니래. 두둥 이렇게 해야 된대.
두둥.
와우.
어, 이 아늑한 호텔스.
좋다.
우리 호캉스.
예쁘다.
맞아. 오.
원래 mountain view였는데 ocean view로 업그레이드긴 한데 <laughs> 하는 의미가 없는 ocean view.
음. 자, 화장실로 가보실까요?
음. 네.
예. 따라라라라.
음, 아니 여기 화장실이 제일 깔끔해.
따라라라라. 좋나요?
진짜 깔끔한 것 같아. 그냥
맞아요. 어, 수압 너무 좋고요.
갑자기 뭐 이사 올 것도 아니고 <laughs> 수업을 막 검은 소리 나.
어?
웰컴 초코. 맛있어?
응.
아, 옷 갈아입으니까 너무 좋다.
우와!
좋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너 조심해. 밑으로 빠진다. <laughs> 응.
아, 너무 좋아.
장난 아니야.
우리의 커플 잠옷을 자랑하자.
오. 잘 했었잖아?
몰라.
몰라 이러고 있네.
쓸지 안 쓸, 쓸지 안 쓸지 모르니까.
주인장이. 이쁘죠?
내가 사줬어요.
너무 이쁘죠? 맞아요. 짱이나가 사줬어요.
애벌레 김영훈.
됐잖아.
우리 여기 갈 거야, 나중에. 여기 되게 하얗게 나온다.
여기 있다. 땡. 땡.
<laughs> 가장. 비가
일로 와봐. 일단 비용 잠시.
그쳤나?
아니 그 롤스로이스 미친.
응? 롤스로이스야? <laughs> 롤스로이스는 또 알아?
어 미친.
근데 여기 너무 진짜 풀떼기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이 롤스로이스. 저 아파트가 걸어다니는 거야 저거.
롤스로이스. 아, 진심?
<laughs>
난 몰랐지.
그 나의 해방일지 이민기.
응.
아니 그 손석구 차 못 봤어?
못 봤는데?
구씨 차 몰라?
몰라.
저거야. 롤스.
구시차 저거야? 아, 진짜로?
<laughs>
아, 그러면 구씨 그렇게 돈이 많으면서.
어, 아 스포 죄송합니다.
아, 그래. 나도 몰랐던 사실이야.
그니까 이나 보다가 말았잖아. 멈췄잖아.
아니, 진짜 못 보겠어. 뭔가 안 봐져.
이나는 좀 어두운 걸 별로 잘 못 보겠대요.
나는 재밌고 밝고 행복하고 설레고 이런 것만 보고 싶어.
다크한 뭔가 드라마는 드라마는 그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야만 된다는 건 아닌데,
어.
그니까 그냥 살아가기도 팍팍한 인생에
근데 안 오는 것 같은데? 안 오지? 맞아, 맞아.
굳이 내가 드라마를 보는데도 그렇게 힘든 걸 봐야 되나?
근데 뭔가 뭔가 다크한 걸 보면은 공감이 가면서 막 눈물이 나오고 그런 건 없어?
이런 느낌? 공감이 가면서?
응.
그런 거 있지, 당연히.
그, 그런, 그런 희열. 뭔,
공감하는데 난 별로 희열을 느끼지 않는 사람인데?
아, 진짜?
공감하는데 왜 희열이 느껴져?
약간 뭔가, 아, 나는 가끔 울고 싶다. 눈물 흘리고 싶다. 이럴 때 없어?
그럴 때는 그냥 울면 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어, 나는.
아니, 아니.
응.
아니.
아니.
어, 미안.
아!
아, 너무 답답했어, 그냥.
뭐야?
<laughs> 장난, 장난이야.
야야.
그만 싸워, 얘들아.
야야. 싸우지 마.
안 싸운다.
가.
설마 이벤트 안 하는 거 아니지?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여기는?
네 개, 네 개 천 원 안 하는 거 아니지?
여기는 여기는 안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진심? 진... 우리 필고 처음 먹어.
어, 맨날 블락만 좋아해가지고.
블락만 먹거든요. 아까 저희가 지나온 거리에 야들리의 치킨이 있었어요.
아니 안 하는데 자기야? 큰일 났어.
점점.
네, 혹시 오늘 영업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주문할게요.
<laughs> 어디 봐. 곰 같아.
저희는 이제 수영을 하러 갑니다.
수영장. 다리가 너무 섹시하시네요.
있을까요?
오늘 열한 시까지 재입장 가능하시고요.
저희 그럼 성인 두 분 혹시 제휴회사 패키지는 따로 없으신 거죠?
주위에 있는 썬베드가 원래 만 천 원씩인데 오늘 날씨 안 좋아서 무료로 이용 가능하세요.
뭐 제휴된 회사.
어때?
좋아. 너무 좋아. 어, 물 따뜻해. 따뜻해서 좋다.
아, 귀여워.
아니 근데 잠시만 마스크를
바보 같아, 이거 끼고 있어. 이거 어떡해? 왜?
더 재밌게 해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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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재밌게 해줄까? 그래도 내가 얼굴 안 한다 이거.
얼굴 이러고 있었어. 비가 너무 많이 와, 이제.
저희가 비가 많이 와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객실로 가려고요.
가서 치킨 먹죠.
음, 음, 콧구멍도 같이 커지네. <laughs> 오!
오! 닭다리 왜 이렇게 커?
너무 맛있겠잖아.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치겠죠? 저도요.
딸 수 있네, 내일, 내일 하고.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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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차전 시작합니다. 이 차전이에요.
제가 한 마리 먹었는데 <laughs>
배가 하나도 안 차셔가지고.
배 하나도 안 차서 그냥 제 돈 주고 한 마리 또 시켰습니다. 이번엔 순살 스파이시 간장으로.
잘했어요, 잘했어.
이것도 맛있거든요?
맞아요. 여긴 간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봐봐, 봐봐. 순살의 양이 더 많아.
그러네.
응.
오빠 말을 들어야겠네. 내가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 뼈도 맛있었어.
음!
음.
훨씬 맛있어.
음.
어때요?
행복해.
저희는 이렇게 다 해치웠고요. 저는 너무 졸려요. 김영훈 씨,
네? 왜 그러시죠? 뭐 때문에 그, 그러시죠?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뭐가 제일 즐거웠나요?
뭐가 제일이요? 저는 아무래도 셔틀버스 타러 간 게
<laughs>
제일, 제일 박진감 넘쳤어.
맞아요. 오늘 너무 재밌었죠?
네, 이나 씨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요.
여러분, 이나 씨가 전부 다 계획하고 전부 다 예약하고 저는 돈 보내준 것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즐거운 여행을 즐기니까 너무 좋네요. 그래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아닙니다. 안녕 여러분. 원래 이렇게 맑은 하늘이었는데. 와, 풀에 애기들이 많아. 여기가 조식 먹는 데입니다.
오! 어제보다 날씨가 좋아서 더 좋아.
예쁘다.
고고 공항으로 고.
음, 맛있겠죠?
<laughs> 저희가 시킨 소금빵입니다.
먹어봐.
몰라.
음, 버터를 발랐네, 안에.
음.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이 차선 날치볶음밥.
이거 개 맛있어요.
볶음밥이 달달구량.
진짜 맛있어. 고기 먹으러 왔어요.
벤치까지 싹.
부셔 부셔.
삼겹살 반판이긴 하지만 삼백 그램인데 이 모든 걸 이만 이천사백 원에 뿅!
삼백 그램.
이십사 분 만에 다 먹고 나왔어요.
어린이 대공원 옆 깍둑입니다, 여러분. 깍둑 고깃집입니다.
맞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기.
존맛입니다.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요즘 시대. 맞아요. 히나 씨 재밌었어요, 이번 여행?
재밌었어요.
누구랑 함께 하니까 더 재밌었어요?
오빠랑.
귀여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뽀봉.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해줘.